옆구리와 허리가 지속적으로 아파서 근육통이나 신장 결석으로 생각하고 계신가요? 소변에 피가 섞여 빨갛게 나와서 방광염이나 요로감염으로 오해하고 있나요? 신장 안쪽에서 소변이 빠져나가지 못해 물이 차고 신장이 붓고 있나요? 소변량이 줄어들고 배뇨 패턴이 변해서 전립선 문제로 착각하고 있나요? 옆구리에 혹이 만져지고 배가 불러와서 복부 비만으로 생각하고 있나요? 원인 없이 체중이 감소하고 식욕이 없어지며 전신 피로감이 심해지고 있나요? 고열이 지속되고 오한이 나며 나간 발한이 심해서 감염으로 오해하고 있나요? 신우암의 자세한 증상은 본편에서 확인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